안녕하세요. 이강인입니다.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하는 팬사인회여서 살짝 긴장은 됐는데 잠은 푹 잘 잔 것 같아요. 치킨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까요? 그렇죠. 정말 치킨 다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어서 너무 저는 많이 좋아해요. 저는 닭다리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 치킨 먹을 때마다 닭다리 먹는 거에 되게 제일 맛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저도 얼마 전에 이제 한국 들어와서 아라치를 먹었는데 파티파티 치킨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 간장으로 베이스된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저는 그거를 즐겨 먹는 것 같아요. 너무 기대되는 팬사인회여서 또 잘 좋은 시간 보내고 좋은 추억 만들고 오겠습니다. 좀 있으면 봬요.